1인당 25만 원씩 받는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이 충북에서도 9월 6일부터 지급됩니다.
정부의 제2차 추경예산 확정에 따라 충청북도에서는 위기 상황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도민들의 생활안정과 경제회복 지원을 위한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지급을 결정되었습니다.
서승우 행정부지사는 비대면 브리핑을 열고 지난 6월 말 기준으로 도내 인구 88.4%인 141만여 명에게 3,456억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도는 건강보험료 기준 가구소득 하위 80% 이하를 기준으로 대상을 선정했습니다. 단 가구원의 지난해 재산세 과세표준 합계액이 9억 원을 초과하거나 금융소득 합계액이 2천만 원을 초과하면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신청은 다음 달 6일부터 온라인 접수, 13일부터 오프라인 접수가 시작됩니다. 충북의 일반 택시 운수종사자 1,800여 명에게 1인당 80만 원의 소득 안정자금이 지급됩니다. 지원 대상자는 코로나19로 매출이 감소한 일반 택시 소속 운수종사자로 올해 6월 1일 이전에 입사해 8월 3일까지 동일 법인에 계속 근무한 자입니다. 도는 코로나19 확산으로 피해를 본 고용 취약계층에게 소득 안정자금을 지급한다는 사업 취지를 고려해 추석 전에 조기 지급할 계획입니다. 진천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에 안착한 아프가니스탄 협력자와 가족들이 일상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한국 정부를 도왔던 현지 조력자 377명이 지난 27일 입소한 데 이어 13명이 추가로 입국해 모두 390명이 인재개발원에 머물고 있습니다. 충북경찰청은 기동대원 160명을 투입해 외곽 순찰을 하고 있으며 입소자 숙소에는 법무부 직원과 민간 방역인력 등이 상주하며 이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법무부는 현재 아프간인들을 돕고자 전국 각지에서 기부 문의가 쇄도하고 있어 대한적십자사와 협약을 맺고 필요한 기부금품이 신속히 전달되도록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충북도가 추석 명절을 앞두고 안전한 축산물 유통을 위해 도내 축산물 유통업체를 점검합니다. 도는 다음 달 17일까지 82개 축산물 유통업체를 대상으로 유통기한 경과 제품 판매와 축산물의 위생적 제조 여부 등을 점검합니다. 특히 선물용으로 많이 판매되는 햄과 소시지 같은 축산물 가공품은 수거를 병행해 식중독균 등을 집중적으로 점검할 예정입니다.
가을 학기를 맞아 유해 환경으로부터 청소년을 보호하기 위해 충북도가 학교와 학원가 주변 유해 환경업소를 단속합니다. 도는 노래방과 PC방 등 청소년 출입 불가 시간 위반 행위와 청소년 고용금지 위반을 중점적으로 단속합니다. 또한 청소년 대상 유해약물 판매와 청소년 유해업소 표시 의무 위반 등도 살펴볼 예정입니다. 단속 결과 위법 행위가 적발되면 형사 입건 후 수사해 검찰에 송치하고 행정처분도 의뢰할 방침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옥천 이경으로 꼽히는 군북면 부소담악 주변 대청호변에 전망 데크길이 조성됐습니다. 옥천군은 읍면 특화 사업의 일환으로 추소리 마을광장부터 추소정까지 이어지는 400m 구간의 보행로를 전망 데크길로 신설했습니다. 청주시 한국공예관이 개관 20년 기념으로 기존 작품을 전면 개편해 다음 달 1일부터 소장품 기획전 행위의 가치를 개막합니다. 공예관이 소장한 작품 가운데 엄선한 김기라 작가의 사과 속의 풍경 등 도자, 유리, 섬유 등 5개 분야의 작품 19점을 전시합니다. 단양군이 옛 단양 소재인 단성면에 지역 역사와 문화를 살필 수 있는 복합공간을 조성합니다. 군은 오는 2024년까지 단성면 하방리 5만 제곱미터에 단양의 역사를 소개하는 문화관과 탐방로 등을 갖춘 명승 문화마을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괴산군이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에 따라 다음 달 2일부터 나흘 동안 열리는 괴산 고추축제 직판장 등 오프라인 행사를 계획대로 운영합니다. 군은 판매장을 비롯해 고추장터 프로그램과 캠핑 요리대회 등의 오프라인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